네, 안녕하세요. 조정입니다. 요번 구글 앱스 스크립트는 저희가 지정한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폴더를 생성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for구문을 이용해 가지고 자동으로 뭐 1부터 10까지 내가 폴더들을 원하는 이름으로 생성을 한다, 이런 사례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for구문이라고 하는 것들도 좀 익히도록 할게요. 자, 앞에서 배운 대로 우리가 이제 폴더 아이디하고 폴더 정보들은 요게 이제 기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이전에 했던 구글 앱스 스크립트 테스트 드라이브가 요게 이제 아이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폴더 이름을 저희가 생성을 할 때는 create folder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하나 지정을 하는데 폴더 name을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폴더 한글로 써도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있는 드라이브 앱으로 지정했던 그 아이디에다가 저희가 create folder라고, 파일하고 이제 폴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폴더를 저희가 생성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폴더 이름은 위에다가 만들었던 폴더 name을 그대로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고 난 뒤에 한번 폴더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실행을 시키시면은 실행이 정상적으로 되고요. 중간에 이제 권한은 제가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여러분들 아마 권한 검토 나올 겁니다. 이렇게 테스트 폴더라고 하는 것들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잘 안 보이시면 새로 고침 하시면 아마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성이 됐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파일을 만들어야겠죠. 자, 파일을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저희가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file name, 저희가 요것도 대문자로 좀 바꾸도록 할게요. 자, name은, 자, 우리가 test.txt 파일 하나 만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내용이죠. 내용은 hello test 라고 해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폴더 지정했던 거 입력하고, 그 다음에 create file, 그 다음에 이쪽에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에다 파일 이름 할 거, 그 다음에 내용, 이렇게 해서 content 내용들을 이렇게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뭐 간단하죠. 그래서 요건 create folder, create file 두 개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행을 하시면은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게 헷갈리면 로그 파일 하나 찍으시면 됩니다. 로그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가 텍스트가 폴더가 이제 두 개가 생겼죠. 아까 작성했던 것도 하나 또 이렇게 중복돼서 생긴 걸 볼 수 있고, 테스트 파일 하나 만들어졌죠. 그 안에 내용들을 보시면은 이렇게 hello test라고 해가지고 한글도 잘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진 것들은 저희가 이제 제거를 하도록 할 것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create folder하고 create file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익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자동화 업무에서 01이라고 하는 폴더에서 10까지 저희가 폴더들을 하나씩 for문으로 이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for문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다른 여러분들이 뭐 파이썬을 하던 이런 것들을 하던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이용해서 이제 for문들을 진행하는 것인데 요거 많이 보셨죠? 그래서 for문으로 저희가 1부터 그 다음에 10까지 루프를 돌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older name, 아까 했던 folder name은 이름을 우리가 지정을 할 건데, 앞에는 뭐 이렇게 돌리면은 1부터 10까지 돌아가는 거고, 앞에 이제 0을 내가 붙이고 싶다 그러면은 플러스 i라고 하는 것들로 이렇게 붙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01, 02, 03, 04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10으로 했을 때는 010이라고 또 나와요. 좀 이게 좀 이상하죠, 이름이요. 그랬을 때는 여기다가 이제 슬래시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붙이게 돼요. 그래서 슬래시 그다음 마이너스 2로 하면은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우리가 생성했던 요 숫자들을 저희가 이제 두 자리 문자열로 변환을 할 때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라고 하는 함수들이 가끔씩 이제 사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서 똑같이 folder name이라고 것을 create folder 라고 생성을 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제 하나씩 만들어 줘야겠죠. 그래서 folder name이라고 한 것을 붙이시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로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 같은 경우에는 폴더가 생성이 됐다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 플러스 그 다음에 위에 folder name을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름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폴더에 get name 이렇게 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상위 폴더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 <laughs> 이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위 폴더 여기에 폴더가 생성이 됐다, 뭐 이렇게 제가 만들려고 했는데 한글로 하다 보니까 좀 헷갈렸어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우리가 드라이브 앱 쪽에 이 안에 우리가 폴더가 생성이 됐다는 것을 이제 로그로 찍는 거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글 앱스 스크립트라고 하는 상위 폴더에 1, 2, 3, 4, 5, 6, 7, 8, 9, 10 잘 나왔죠. 예, 잘려가지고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슬라이스 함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새로 고침 한번 해보도록 하면은 이렇게 01부터 10까지 폴더들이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을 나중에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 구글 드라이브에 어떤 사진들이 있었다. 근데 그 사진들을 좀 이름 순대로 아니면 이제 뭐 날짜 순대로 나는 자동으로 좀 정리를 하고 싶다. 아니면은 이제 파일의 형식대로 내가 잘라 가지고 정리를 하고 싶다. 뭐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기법들을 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것들은 좀 다루도록 할게요.